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여러분들과 내맡기기, 비우기에 대하여 많은 이야기를 해왔는데요. 오늘은 수련을 통해 몸 안에 쌓여있는 긴장을 내보내고 충분히 이완하는 수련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스스로를 힘들게 해왔던 여러 불안함과 두려움, 슬픔, 미움 등의 감정들을 내보내는 정화 수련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인간은 자연으로부터 왔습니다. 내 자체가 자연입니다. 그런데 산이나 나무 등의 자연이 목화, 토, 금, 수의 오행을 모두 골고루 조화롭게 갖고 있는 반면 인간 자연인 우리는 대부분 그 오행을 골고루 갖고 있지 못합니다. 즉 부조화되어 있지요. 그것으로 인한 불안한 파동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자연과 하나 될 때 부족한 기운들이 채워지면서 밸런스가 맞게 되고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즉 편안해지지요. 그래서 우리는 산과 바다에 가기를 매우 좋아합니다. 그런데 상상만으로도 그 파동과 연결되고 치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 자연의 파동으로 이완하고 정화해보는 수련을 하겠습니다. 오늘의 자연은 설악산 주전골 계곡입니다. 주전골의 우아한 봉우리들과 독주암의 신령스러움, 아름다운 나무들, 높은 하늘과 구름, 선녀탕의 맑은 물, 용소폭포의 강한 물줄기를 만나시게 될 겁니다. 마치 여러분이 그 장소에 간 것처럼 마음껏 상상하시고 느끼시기 바랍니다. 냄새도 맡아보시고 손으로 만져도 보시고 청명한 공기와 아름다운 색깔들에 마음껏 취하시기를 바랍니다. 중간에 잠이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자세는 제 멘트에 따라 하시면 좋고요. 아니면 편하게 자유롭게 하셔도 됩니다. 눈은 뜨셔도 되고요. 감으셔도 좋습니다.
자, 간단하게 어깨와 목을 풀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현대인들은 지나치게 긴장되어 있습니다. 한번 어깨를 들썩들썩 해보겠습니다. 자, 어깨를 들썩들썩 해주십니다. 들썩들썩, 들썩들썩. 자, 입으로는 긴장이 나갈 수 있도록 후 해주십니다. 자, 어깨를 들썩들썩. 네, 좀 풀리셨나요? 자, 이제는 목을 풀어보겠습니다. 고개를 좌우로 살랑살랑 도리도리 하십니다. 도리도리 도리도리 좌우로 살랑살랑 도리도리, 입으로는 후. 자, 이제 목의 긴장이 풀어지셨나요? 자, 이제는 숨을 크게 한번 들여 마셔 보겠습니다. 숨 들여 마시고, 자, 입으로 한번 후 내쉬십니다. 자, 이제 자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편안하게 앉으시고요. 한쪽 다리를 다른 쪽에 올리셔서 반 가부좌를 하십니다. 상체와 엉덩이를 좌우로 움직여 몸의 중심을 바로 잡습니다. 허리를 쭉 펴시고 척추를 곧게 펴십니다. 양손을 손바닥이 위로 향하도록 무릎 위에 가만히 내려놓으시고 화면을 바라보시거나 아니면 눈을 감습니다. 바라보실 때는 눈에 힘을 빼시고 지그시 바라보십니다. 특히 목과 어깨에 힘을 뺍니다. 숨을 깊게 들여 마신 후 후 내쉬면서 내쉬는 숨과 함께 몸에 남아있는 긴장을 몸 밖으로 내보내십니다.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고 후 내쉬고. 자, 이제 여러분과 함께 설악산으로 가보겠습니다. 모두 하나, 둘, 셋. 이제 여러분은 설악산에 왔습니다. 모든 감각을 여시고 주위를 둘러보십니다. 설악산의 청명하고 맑은 봄의 기운을 느껴봅니다.
파릇파릇한 생명력의 새순들이 나무 위에서 수줍게 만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천지의 연두 초록으로 올라오는 나무들의 생명력, 화려한 나무들의 꽃단장, 높은 파란 하늘, 하얀 구름, 신령스럽게 펼쳐진 높은 산봉우리들, 바위들, 온몸으로 그 기운들을 느끼십니다. 주변이 온통 평화 그 자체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오로지 몸의 느낌에 집중하십니다. 숨을 자신에 맞게 편안하게 하십니다. 내가 어떻게 숨을 쉬고 있는지도 바라보십니다. 계속 바라보십니다. 자, 이제 제가 부르는 곳에 마음이 따라갑니다. 머리끝 정수리, 정수리에는 백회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백회를 느껴보십니다. 백회, 백회, 백회. 백회에 에너지 구멍이 있습니다. 그 구멍이 활짝 열리고 하늘의 순수한 맑은 기운이 빛이 되어 뇌 속으로 쏟아져 들어옵니다. 뇌 속, 뇌 속, 뇌 속, 뇌 속 구석구석으로 맑은 기운이 퍼집니다. 자, 이제 목으로 내려옵니다. 목으로 맑은 기운이 함께 내려옵니다. 목, 목, 목을 느끼십니다. 목이 열리고 목이 시원해집니다. 목에서 가슴으로 내려옵니다. 가슴, 가슴, 가슴. 가슴에서 다시 아랫배 단전, 단전, 단전. 단전은 배꼽에서 아래로 5cm, 또 속으로 다시 5cm 들어간 깊숙한 단전, 단전을 느껴봅니다. 단전, 단전. 다시 가슴으로 올라옵니다. 가슴에서 양 어깨를 지나 양 팔꿈치를 느낍니다. 다시 손목, 손목, 그리고 손바닥, 그리고 손가락 끝, 손끝, 손끝에 집중합니다. 가슴에서 손끝까지, 손끝, 손끝으로 찌릿찌릿 탁기와 냉기가 빠져나갑니다. 다시 아랫배 단전, 단전으로 단전, 단전, 단전에서 양 고관절 허벅지를 지나 무릎, 무릎에서 발목, 발목에서 발끝, 발끝을 느끼십니다. 발끝으로 냉기와 탁기가 빠져나갑니다. 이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가슴에서 손끝까지 몸 전체를 편안하게 바라보십니다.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여러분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들을 정화하여 내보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눈을 편안하게 감으시면 집중이 더 잘 됩니다. 이제 눈앞에 환한 화면이 있다고 상상하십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분을 떠올리십니다. 풀어야 할 힘든 문제가 있으신 분은 그 상황을 떠올립니다. 몸이 아프신 분은 그 아픈 부위를 떠올리십니다. 이제 내 앞에 떠오른 그것이 무엇이든 편안하게 바라보십니다. 계속 바라보십니다. 영화를 보듯 바라봅니다. 분노, 미움, 원망, 억울함 등의 감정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외로움이나 두려움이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외면하거나 밀어내지 마시고 계속 바라보십니다. 입을 살짝 열어서 그 에너지를 내보내십니다. 천천히 후. 내 몸은 내가 아니라 내 것입니다. 내 감정은 내가 아니라 내 것입니다. 여러분은 몸과 마음의 주인입니다. 내가 원치 않으면 내보낼 수 있습니다. 후, 내보내십니다.
자, 이제 눈을 살짝 뜨시고 설악산 계곡의 맑은 선녀탕을 바라보십니다. 이 계곡물에 여러분의 모든 감정을 흘려 보내십니다. 후, 계속 내보내십니다. 자, 이제 폭포의 강한 물줄기로 여러분의 몸속 찌꺼기, 염증, 나를 힘들게 하던 과거의 모든 기억들을 다시 한 번 더 씻어서 깨끗이 비워내는 시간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불안하게 하던 정체된 에너지들은 내 안에 파동이 되어 현실에서 부정적 현상들을 끌어옵니다. 그 기운들이 정화될 때 여러분의 문제가 풀립니다. 이렇게 해야 한다, 옳다, 그르다, 맞다, 틀리다는 관념의 모든 잣대를 내려놓으시고 좋다, 싫다는 호불호도 내려놓으십니다. 있는 그대로 바라보십니다. 폭포의 물로 모두 씻어 내보내겠습니다. 상상으로 손을 들어 폭포 물줄기를 만져봅니다. 시원한 물이 손을 타고 온몸으로 들어옵니다. 청량한 물줄기로 모든 관념과 감정들을 후 계속 내보내십니다. 내가 그 문제, 그 사람에게 왜 그렇게 집착했을까요? 관심받고 싶어서였습니다. 인정받고 싶어서였습니다. 외로움을 숨기고 싶어서였습니다. 자존심 때문이었습니다. 나를 떠날까봐 두려워서였습니다. 정말 사랑하고 싶어서였습니다. 그때는 그게 나의 최선이었습니다. 나도 무지하고 그도 어리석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나는 나 스스로를 용서합니다. 그를 용서합니다.
그랬군요. 그랬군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잘 하셨습니다. 자, 이제 마음속으로 저와 함께 해보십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말은 여러분의 상황과 무관합니다. 이 말 자체가 정화하는 파동이 있어서 계속 반복하시면 여러분에게 많은 정화가 일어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 안에 뭉쳐있던 탁한 에너지들이 모두 풀려나갔습니다. 여러분의 이마 앞이 환해졌습니다. 가벼워졌습니다. 이 순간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마무리 하십니다. 손을 뜨겁게 비벼주시고 그 따뜻해진 손으로 얼굴을 사랑스럽게 세수하듯이 쓸어주십니다. 얼굴을 환하게 웃으시고 입꼬리를 살짝 올려줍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